이 지문은 조금 그래도 나올 게 많아요. 득실 효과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고 6번은 그냥 서술형으로 무조건 나올 수 있으니까 한번 보세요. 왜냐면 문장 구조가 그렇게 어렵진 않는데요. 주어 동사가 좀 멀리 있어요. 자, so 뒤에가 조금 더 중요해요. So 뒤에 주어가 동사가 여기 있거든요. 이거 두 개 수일치 일단 중요. 그리고 중간에 꾸며주는 애 잘 보세요. 이렇게 한번 꾸며주고 그 자리에 when 뭐뭐 할 때 해서 크게 가로를 한번 닫아볼게요. 크게는 이렇게 닫히고요. 그리고 when 자리 오니까 여기서 잘리겠죠? 그래서 요거를 뭐 앞에 가로 이렇게 닫아도 되고 저기서 잘라도 되고 상관없고요. 자, 그리고 그 안에 또 that 명사절이 있거든요. 이 discover의 목적어 자리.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if절 뒤에 had pp 대과거 왔습니다. 별표. 해서 저 부분 중요합니다. 한번 볼게요. 자, 몇몇 연구가요. 확인했습니다. What has been called. 득실 효과라고 지금까지 불려져 오고 있는 것을 확인했다. 현재 완료, 현재 완료 수동태죠. 불려지는 거니까 여기도 시제 확인. 그럼 득실 효과가 뭔데? 이거 득실 효과의 정의입니다. 자, 이 효과는요. reflect 나타냅니다. What happens to, happens 여기는 일형식이라서 수동태 돼. Is happen, 아, 여기 앞에 시제 are 아, 수일치 happened 되나요? 안 되지요. Is happened 등 is happened 수동태 들어가면 안 되죠. What happened to attraction? 매력도에 생기는 일을 나타내는 건데 뭐 했을 때? 그 사람의 행동이 moves from A to B. 긍정에서 부정 혹은 부정에서 긍정으로 바뀔 때 이 사람에 대한 매력도에 나타나는 일을 나타냅니다. 자, 예를 들면 만약에 이거 일어나지 않은 일이라서 가정법 과거, 과거 병렬구조 쓴 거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주절의 시제도 조동사 과거랑 동사 원형 확인. 만약 한 사람이요, seemed very nice to you, 너한테 엄청 처음에는 친절했어. Early in the interaction, 초기에, 교제 초기에는 엄청 친절해 보였던 사람이었는데 하지만 began to act, begin 뒤에는 acting 들어가도 상관없죠. 나중에 바보처럼 행동을 한다면 would you be more attracted? 너 이거 사람의 감정이니까 be pp 수동입니다. attracting 들어가면 안 돼요. 그거는 능동으로 누구를 유혹하다라는 뜻이라서 그 사람에게 네가 기분이 더 이끌리게 될까요? Than 누구보다 그 사람이 if the person were a fool. 애초 처음부터 바보 있죠. 여기는 단수지만 당연히 가정법 과거 공식에서는 was 쓰면 안 된다 배웠습니다. 그럼 다시 처음부터 그 사람이 바보인 사람보다 더 그 사람에게 끌리게 될까? 이 that person은 누구야? 변한 사람. 아까 위에서 조건 줬던 사람. 초기에는 매우 친절해 보이지만 나중에 안 좋게 바뀌는 것. 즉 계속해서 마이너스, 그 일관적으로 부정적인 안 좋은 사람이 낫냐, 아니면 처음엔 좋았는데 나중에 부정으로 바뀐 사람이 좋냐를 지금 뭐가 더 낫냐 하는 거죠. 자, 여기도 잘 보세요. 자, 연구는 보여줍니다. You would not. 네가 그렇지 않다는 것을. not 뒤에 생략된 거 뭔데? 네가 더 끌리지 않는다라는 것을 여기 be attracted 그대로 생략된 부분 여기 적으면 돼요. You not be attracted to 누구에게? that person. 그 사람은 누구냐면 바뀐 사람. 처음에는 좋았는데 안 좋게 바뀐 사람. 자, 사실은 사람들은요, 더 이끌립니다. attracted 똑같이 확인. 누구에게? who are 계속 부정적인 사람에게 끌린대요. than 누구보다? to 병렬 구조죠. more 이끌린대요. 누구에게? 일관되게 부정적인 사람에게 더 이끌린대요. 누구보다? People who initially behaved positively. 초기에는 긍정적으로 행동을 하고 그 다음에 부정적인 행동으로 바뀐 사람보다. 그래서 이 부분이 결론이죠. 결론이자 위에 나왔던 얘기 또 하는 거 정리하는 부분. 자, 그래서 이유는 이렇습니다. 뭐 한 사람? 처음에 start out being nice. 친절하게 좋게 시작한 사람들은요, 우리의 기대를 뭐 해서 그런 거야? 올려서, 기대를 올려서 그런 겁니다. Get our hopes up. 우리의 기대를 올리고, 그리고 문장, 새로운 문장 연결. 실망이죠. 어떤 실망? 우리가 경험하는 실망. 뭐 했을 때? 우리가 they are not nice. 친절하지 않다는 걸 발견하게 됐을 때의 그 오는 실망이죠. 이 makes it worse. 자, 여기 오형식이죠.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의 비교급인 worse 괜찮죠? 그런데 여기에 badly는 되나요? 부사? 안 되죠. 근데 뒤에는 badly 있다. 얘는 괜찮다. 맞죠? 왜냐면 뒤에 완전한 문장이니까. 상황을 더 악화시킵니다. 뭐보다? If they had acted badly from the start. 애초에 처음부터 나쁘게 행동을 했었을 그런 경우보다. 그래서 이미 얘는 가정법 과거 완료. 그렇게 처음에 행동을 나쁘게 했었다면, 맞죠?